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아주 특별한 메뉴를 준비했습니다. 연말연시를 맞아서 우리 모두가 행복하고 더욱 따뜻한 사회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여기 한국장애인재단과 함께 그대로 괜찮은 캠페인에 그대로 괜찮은 쿠키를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준비해보게 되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서로 다른 모양을 가지고 있는 이 쿠키들이 누군가 보기에는 불량처럼 보일지 몰라도 사실 모양만 다를 뿐 이 모습 그대로 완전한 그대로 괜찮은 쿠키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즉 장애와 비장애를 떠나서 각자의 모습 그대로 괜찮다는 정말 따뜻한 의미가 담겨있는 그대로 괜찮은 쿠키입니다. 아직까지 사회에서 사라지지 않은 장애에 대한 인식, 편견, 나아가 차별을 개선시키고 변화시키기 위한 취지의 캠페인이고요. 캠페인에 참여해주시는 분들께는 이렇게 그대로 괜찮은 패키지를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패키지는 이렇게 그대로 괜찮은 쿠키와 함께 캠페인 배지, 후원 감사증, 엽서로 구성되어 있어요. 후원해주시는 기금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장애에 대한 인식 개선 교육, 캠페인 등에 사용된다고 해요. 모두가 행복한 사회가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린 캠페인은요, 아래 링크를 통해 참여가 가능하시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따뜻한 메시지가 조금 더 널리 많은 분들에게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에서 포메라니안 10분께 이 그대로 괜찮은 패키지를 선물해드리고 싶어요. 댓글로 따뜻한 응원을 남겨주시는 분들께 추첨을 통해 패키지를 전달드리고자 하는데요. 꼭 양식에 맞춰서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해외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택배 발송이 어렵다고 해서요. 다음에 제가 좋은 이벤트 가져오면 그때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예쁜 쿠키들과 함께 조각 케이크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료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고요. 누텔라도 준비했어요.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그대로 괜찮은 쿠키랑 조각 케이크 세 종류 먹어보았는데요. 버터맛, 치즈맛, 초코맛이었는데요. 수제 쿠키라 그런지 맛도 강하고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바삭한 쿠키랑 꾸덕꾸덕한 케이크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었어요. 이렇게 오늘 뜻깊은 쿠키를 소개시켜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 댓글로 따뜻한 메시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